안녕하십니까. 깡촌년복덕방입니다. 더운데 잘 지내고 계신가요? 오늘은 환승 없이 강남역까지 이십오 분이면 가능하고 구성역에 오 번 출입구가 사용 개시됨에 따라 구성역 접근성이 좋아져 지티엑스 노선 이용이 편리해졌기 때문에 수서역까지는 십사 분이면 도착이 가능하며 또한 용인 플랫폼 시티가 완공이 되면 직접적인 수혜 지역으로 거듭난 아파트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끝까지 같이 들으시면 좋은 정보 얻으실 수 있습니다. 같이 구경 가요. 시작하겠습니다.
해당 물건에서 성복역은 신호등이 없기 때문에 도보 십 분 정도 소요되고 수지구청역도 도보 십오 분 정도 소요됩니다. 신분당선이기 때문에 강남역까지 환승 없이 이십오 분 정도 소요되며 구성역 또한 오 번 출입구가 사용 개시됨에 따라 접근성이 좋아져 지티엑스 A 노선 이용도 편리해졌기 때문에 수서까지 십사 분이면 도착 가능합니다. 서수지 아이씨가 칠 킬로미터 거리에 위치하므로 용인서울간 고속도로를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해당 물건도 아파트 후문 방향에 위치하며 후문에서 이현초등학교까지 삼백 미터 정도라서 도보로 오 분 정도 소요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저학년일 경우는 차량이 많기 때문에 부모가 동행하는 것이 좋을 듯한 등하교 길이었습니다. 또한 해당 물건에서 가장 가까운 이현중학교와 풍덕천 고등학교도 구백 미터 이내의 거리에 위치합니다.
에는 이렇게 근린상권이 형성되어 있어서 편의시설 접근성은 좋습니다. 뭐 작지만 그래도 이용하는데 불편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아파트 후문에도 음식점, 카페, 학원 등 근린상권이 형성되어 있어서 편의시설 접근성이 좋습니다.
단지 바로 옆에는 자전거 길도 이렇게 되어 있고 하천도 흐르고 있어서 산책로로도 잘 가까워진 듯 합니다. 오늘의 물건 진산마을성원상떼빌 정문 앞에 있습니다. 아, 보기에도 살짝 경사가 진 듯한 모습입니다.
해당 단지는 주차장을 지상과 지하를 다 사용할 수가 있으며 지하 주차장은 일곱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주차 대수는 세대당 영 점 구구 대로 주차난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아파트 후문에도 산책하기 좋게 잘 만들어 놓은 산책길이 있습니다. 오늘의 물건 진산마을 성원 쌍떼빌은 천칠백사십사 세대로 총 열아홉 개 동으로 구성되었으며 공급면적 이십사 평, 전용면적 십팔 점 일오 평, 천구백구십칠 년 십이월에 사용 승인된 이십구 년 차 된 아파트이고 성원건설에서 시공했으며 관리비는 평균 십팔만 원 정도입니다. 해당 물건은 임장해본 결과 이십구 년차 되었지만 관리가 잘 되어 깨끗했으며 교통, 교육, 인프라 등 모두 십오 분 이내에 위치해 있는 단지였습니다. 내부 구조는 방 세 개, 화장실 한 개로 구성되었으며 건물의 배치는 남동향에 해당합니다.
최근 삼 년간 매매 실거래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해당 단지는 이십사 평, 삼십이 평, 사십팔 평으로 구성되었고요. 해당 물건은 이십사 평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면 호갱노노 그래프 보시게 되면은 최저로 하락했던 구간은 이십삼 년 이월에 사억 팔천육백만 원까지 하락을 한 적도 있고요. 상승했던 구간은 이십오 년 사월에 오억 구천오백만 원으로 최근에 상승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이십삼 년 사월에 오억으로 복구가 되면서 지금까지도 꾸준하게 오억 중후반대를 잘 유지하고 있는 단지를 확인했습니다. 그러면 일 년간 국토부에 신고된 매매 실거래가 내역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하단에 오억 중후반대에 잘 유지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특히나 이십오 년 유월에는 육억 선으로 진입한 이력도 확인이 됩니다. 다른 달에 비해서 유월 달에가 좀 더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일 년간 국토부에 신고된 매매 실거래가 평균은 오억 오천구백만 원이고 매매 회전율은 십팔 퍼센트이고 매매평 단가는 이천사백팔십이만 원으로 상현동의 이천삼백삼만 원보다 높게 평가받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최근 삼 년간 전세 실거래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호갱노노 그래프 보시면은 최저로 하락했던 구간은 이십삼 년 이월에 이억 오천만 원까지 하락한 모습도 보여줬지만 이십사 년 시월에는 삼억 육천오백만 원에 또 상승한 모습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이십삼 년 칠월에 삼억 선으로 복구가 되어서 지금까지 꾸준하게 삼억 중반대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단지입니다. 그러면 일 년간 국토부에 신고된 전세 실거래가 내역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오 년 삼월부터는 삼억 후반대의 모습으로 신고가 되는 이력을 계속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일 년간 국토부에 신고된 전세 실거래가 평균은 삼억 삼천육백만 원이고요. 전세 회전율은 이십칠 점 일 퍼센트로 상당히 높게 나타나고 있으며 전세가율도 오십팔 점 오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낙찰 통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용인시 수지구의 낙찰가율은 구십 점 팔 퍼센트로 육 개월 전보다는 일 퍼센트 정도 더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 육 개월 동안 상현동의 낙찰가율은 구십 점 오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그러면 주변 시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해당 물건은 성복역과 수지구청역 사이 가운데 정도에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역 주변 일대의 아파트보다는 상대적으로 저평가 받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나 성복역과 수지구청역을 모두 다 도보로 이동 가능한 거리에 위치하며 추후에 플랫폼 시티가 완공이 되고 나면은 직접적인 수혜 단지로 예상을 합니다. 또한 구성역에 있는 출입구 오 번이 사용 개시됨에 따라 구성역의 접근성이 좋아져서 gtxa노선 이용도 훨씬 더 편리해졌습니다. 따라서 미래 가치는 더 높다고 보여지나 현재 가치로만 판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 실익을 계산하면 오억 초반대까지가 적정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물건 정보 말씀드리겠습니다. 사건번호 이공이사 타경 육삼사팔일 번 수원 삼 개에서 진행하고요. 감정평가 금액은 오억 육천육백만 원, 최저금액은 삼억 구천육백이십만 원 이 차로 진행이 되고 입찰 보증금도 삼천구백육십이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입찰 일시는 이십오 년 팔월 이십칠일이나 일 차가 칠월 십일일에 진행이 되지만 유찰이 될 것을 예상하고 업로드하는 것이니 이 부분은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매각물건 명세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해당 물건 같은 경우에는 주거 임차인으로 신고된 이력이 확인이 되는데요. 그 임차인분은 채무자 겸 소유자의 동거인이라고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전입 신고일자를 보면 이십삼 년 팔월 이십일일이고 최선순위 설정일자 이십이 년 칠월 이십일일이기 때문에 대항력 있는 선순위 임차인은 아니라는 것으로 추정할 수가 있습니다. 등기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십이 년 칠월 이십일일 알차대부 금융에서 설정한 이 저당권이 크레디트 대부로 채권 양도가 되면서 이 저당권에 의해서 진행이 되는 임의경매이고요. 담보권 실행이기 때문에 낙찰자에게는 인수될 권리는 없는 것으로 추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 물건은 강남이나 수서 방향으로 이동하시는 분들께서 관심 가지시면 더 좋을 듯 합니다. 덥다고 너무 에어컨만 쐬면 안 되고요. 환기도 꼭 시키셔야 됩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물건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